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가장 깊고 어두운 고통의 한복판으로 함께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욥의 마지막 호소인데요. 그의 처절한 외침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과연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사실 이건 그냥 욥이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죠. 어쩌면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한 번쯤 마주하게 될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을 마음 한쪽에 품고 이제 욥의 목소리를 따라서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입니다. 욥은 이제 더 이상 친구들과 논쟁하지 않아요. 말이 안 통하니까요. 그의 시선은 이제 오직 한 분, 하나님께로만 향합니다. 의미 없는 위로와 변론을 다 뒤로 하고 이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께 직접 호소하기 시작하는 거죠. 친구들의 논리는 참 간단했습니다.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벌을 받는 거야. 이거였죠. 하지만 욥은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단순한 인과응보 공식에 갇히는 분이 아니라는 걸요. 훨씬 더 크고 광대하고 신비로운 분이라는 걸 알았죠. 그래서 그는 먼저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는 것으로 자신의 호소를 시작합니다.
와, 이 부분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욥이 자기 억울하다고 불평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노래합니다. 북쪽 하늘을 허공에 펴시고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매다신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친구들의 그 좁디좁은 신학을 단숨에 뛰어넘는 선포인 겁니다. 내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분은 바로 이런 분이다 라고 외치고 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인정한다고 해서 네, 제가 죄인입니다 하고 순순히 물러서진 않습니다. 욥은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죠. 나는 죽는 한이 있어도 나의 온전함, 나의 결백을 포기하지 않겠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욥의 고뇌가 그야말로 폭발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지를 주장하는 한 인간의 이 처절한 외침, 이것이야말로 욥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현실이 바뀌나요? 아니거든요. 고통은 여전합니다. 그래서 욥은 더 근원적인 질문으로 나아갑니다. 도대체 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진짜 지혜라는 건 어디에 있는 걸까? 이 깊은 질문을 담은 욥기 28장은요, 성경 전체에서도 정말 보석처럼 빛나는 지혜의 노래입니다.
욥의 통찰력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땅속 깊은 곳까지 굴을 파서 은과 금, 온갖 보석을 찾아낼 기술이 있다. 하지만 그 어떤 최첨단 기술로도, 그 어떤 지식으로도 지혜가 있는 곳은 찾아낼 수 없다는 거죠. 지혜는 가장 깊은 바다에도 없고 이 세상의 모든 보물을 다 준다고 해도 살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한참을 찾고 찾다가 욥이 내놓은 결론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아, 인간의 지혜라는 게 이 세상 모든 비밀을 다 이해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었구나. 오히려 나의 이해를 뛰어넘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 앞에서 악을 떠나 사는 것. 바로 여기에 진짜 지혜와 명철이 있었구나. 이 깨달음이 이제 곧이어 나올 욥의 마지막 호소에 아주 단단한 기초가 되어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욥의 독백은 정말이지 가장 개인적이고 가슴 아픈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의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가 잃어버린 영광스러운 과거와 지금의 이 비참한 현실, 이 극명한 대비를 함께 느껴봐야만 합니다.
이제 욥은 자신의 눈부시게 영광스러웠던 어제와 모든 것이 잿더미가 된 오늘을 번갈아 가면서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 그 극적인 대비를 통해서 우리는 그가 겪고 있는 상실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게 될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욥의 과거는 정말 눈이 부셨습니다. 그가 성문에 앉으면 젊은이든 노인이든 모두가 존경의 눈으로 바라봤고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와 같았다고 합니다. 그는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눈이 되어주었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아버지가 되어주었죠. 그야말로 공동체의 빛과 소금 같은 존재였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인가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린 겁니다. 바로 어제까지 영광의 정점에 서 있던 욥은 오늘 가장 비참하고 낮은 자리로 추락했습니다. 존경은 조롱으로 바뀌었고 그의 빛나던 명예는 아침 구름처럼 허무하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기쁨을 연주하던 그의 악기는 이제 슬픔과 통곡의 소리만 낼 뿐입니다.
이 구절만큼 욥이 느끼는 그 굴욕감을 정말 뼈아프게 보여주는 말이 또 있을까요? 과거에 내가 사람 취급도 안 해서 내 양떼를 지키는 개만도 못하게 여겼던 그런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지금 내가 조롱당하는 신세가 된 겁니다. 이 한 문장에 그의 인간적인 고통과 찢어지는 수치심이 그대로 담겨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욥의 이 길고 긴 호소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의 이 외침이 그냥 고대 문서 속에 갇혀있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외침은 시간을 뚫고 나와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여전히 살아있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욥은 이제 할 수 있는 말을 다 쏟아냈습니다. 자신의 결백을 힘껏 주장했고 잃어버린 모든 것을 가슴치며 슬퍼했습니다. 이제 텅 빈 무대 위에 홀로 서서 깊은 침묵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응답만을 기다립니다. 이야기는 가장 숨막히는 긴장감의 순간에 다다른 거죠.
그래서 욥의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고통을 예쁜 말로 포장하거나 괜찮은 척하지 않고 나의 의심과 분노, 이 슬픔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다 쏟아내는 것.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정직한 믿음이 아닐까요? 그리고 마침내 욥처럼 그 깊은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용기가 우리에게 있는지 함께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